학생들 스스로 사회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 많은 어려움이 있었는데 어, 그때 곁에 있어준 든든한 지원군?
체계적인 사업을 진행해보면서 아, 진정한 사회혁신이란 이런 거구나.
학생들의 아이디어를 누구보다 궁금해하고 그것이 사회를 변화시킬 것이라고 믿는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엄청 거창하거나 많은 예산이 들어가는 일이 아니더라도 내 작은 아이디어로 사회를 좀 더 긍정적으로 바꿀 수 있는 것, 그것이 사회혁신이라고 많이 느끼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아무것도 모르는 저에게 고등교육혁신원은 학교와 세상 밖 사회를 이어주는 징검다리였습니다.
혼자서라면 사회 문제 해결 프로젝트들을 완수하지 못하였을 텐데 어, 힘들 때마다 고등교육혁신원이 손을 잡아줬죠.
어? 이게 되네. 아, 나도 할 수 있구나. 너무 즐겁고 신났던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해야겠다라는 그런 에너지를 얻게 되었습니다.
제 삶에만 집중했었던 좁은 시야를 떠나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듣고 또 그것을 해결하는 경험을 할 수 있었습니다.
어, 정말 보람찼죠. 저희의 작은 선물이 따뜻한 겨울이 되었다는 게, 그런 순간들이 이 프로젝트를 삼 년 동안 이끌어 주었죠.